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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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기야. 정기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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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제가 너무 있어. 규야가.
어.
음. 뭐 어머니는 마이크를 끼.
그건
어머니 아만 딱 잡고 있으면 내가 시킨다.
말로 손 대사냐 뭐 있다고 마. 손 가지고 비를 요 타오로 째네 회장님. 누가 뭐 살살 해라. 뭐 손으로 앞에 살로 좀 째샀네.
이거 뺏겨야지.
뭐고 여기.
그러니까
뭐 또 때리고 있는 거지 원래. 하지 마라 그거.
안 뺏겨준다 그냥.
말로 뺏길래 그래. 뭔 그 있었으면 뭐 미친다 말이지.
자,
알아, 나는 제일 버지. 한번 뺏기지 마.
니도 참 사진빨 안 바뀌었다.
그 뭐 때문에? 나 안 받는다. 어찌 하는데 그래? 그 땡다.
배중이 세 개래 있더래.
좀 동안 저 택 다 받아. 문 잠가 있는 것 같다 이거야.
응.
빨리 가라.
얼른 가라.
와, 잘 나온다. 이건 샵에서 나온다고. 나다 임마.
아이 빠지다.
으.
니 나다 니 니. 그럼 바로도 되나 이거? 저기 저거는 생쇼는 생쇼는 물소리도.
응, 이때 그랬다 생각.
참 살살 문 때가 있는 거 아가.
저 맞아.
흔들거리지 마라.
따라 그러지.
와.
이 앞으로 뒤로 하는 건 어떻게 하는데?
그 앞에 거 누르면 스톱 누르고 지금 뒤로 당기고
가까이 어느 거? 어. 됐다.
지금 저기 나오는 기가.
어? 생주 있나?
지기네. 이 녹으면 뭐하게? 놔둘까?
나가야지. 앞으로. 너무 가깝다.
너무 아깝나?
땡시 나오지.
음, 아이고, 저거.
아, 얼마 고함 질렀더니 머리에 땀이 비쳐있다.
와, 이거 좋네.
돌리면 안 된다. 스톱.
착하네. 싹싹싹싹 웃겨 요런 내 째찌가 해라 그래. 싹싹싹 뭐야
아, 부죠 막.
아 그랬네. 아이고 참.
아이고, 눈깔 죽겠다 지금. 아, 아파 죽겠다. 걷지를 못하겠다.
뭐 널 째째? 그거 씹게 배시래.
진짜. 머리, 머리 자르겠다. 머리. 머리 좀 올리봐라.
좀 떨어지.
나 코가 이렇게 크노 요쪽씩 보니까. 봐봐라 코.
원래 길다 이거.
긴 게 아니고 좀 기네.
왜?
앞으로는 안 나오노. 왜, 왜 이러노 이거.
손에 같이 이었나?
안 좋다.
응. 엄마니 손 커서 안 된다. 내가 할게.
앞으로 빼라.
<laughs> 안 들어간다 그거.
어, 뭐 이거 바로 안 나오노. 아니 이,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바로 나오노. <laughs> 심하네. 응. 아, 배고픈데.
저건 가자 안 되겠다.
이 누가 입고 왔노 이거?
배고팠어.
미역국하고 먹으라 와. 니 미역국 잘 먹잖아.
미국에 좀 말아줄까? 응?
미역국 김치하고 그래 먹으면 너무 맛있다고.
이거 중국집 안 되나?
지금 되나?
된다. 전화해봐라.
너 너가 시켜 먹 없나?
이거 시키면은 시켜준다. 근데 하는 거 안 하는 거 입으면 되지 뭐.
해봐라. 전화해봐라.
전화해봐라. 탕수육 한 그릇 하고 팔보채 하나하고 새우튀김 좀 비쌌기다.
에이 참.
만 이천 원.
뭐가?
새우튀김.
뭐, 니 그런 거 좋아하는데.
분명히 네 입으로 이야기했다니. 네 지금 이야기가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다니.
단수 머리 아프다. 빨간 자동차가 삐뽀 삐뽀 불났어요 불났어 삐뽀 삐뽀 내가 먼저 가야 돼 삐뽀 삐뽀 불 끄러 가야 돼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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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 자동차 로리 로리 아픈 사람 싣고 가요 로리 로리 내가 먼저 가야 돼 로리 로리 병원으로 가야 돼요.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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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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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은 자동차가 미용 미용 나쁜 사람 싣고 가요 미용 미용 내가 먼저 가야 돼요. 미용 미용 불 끄러 가야 돼요. 미용 미용 미용. 들어가랄까? 어? 단수야, 단수야, 우는 거 하지 말고.
아기 돼지 잘 달라고 꿀꿀꿀. 아니 오냐 오냐 안 한다고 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꿀꿀꿀 꿀꿀꿀꿀꿀. 이래 바깥으로 나가야 꿀꿀꿀. 엄마 돼지 비가 와서 안 된다고 꿀꿀꿀. 또 뭐지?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역시 기분 좋은데?
전화 왔다.
내가 부러운가 봐. 뭐 목소리가 와 그래?
매니가.
스님, 이 절은 너무 조용해서 이 세상같이 느껴지지
와 밑으로 까는데.
그렇습니다. 이것은 평화와 고요성의 도를 닦는 것.
어, 저기 미스씨예요. 심심하나? 심심하나?
그렇습니다. 하지만 수도승들은 저녁 기도 시간의 신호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여보, 당신 어떻게 우리가 여기
따라왔겠더라.
여보세요?
일이 생겨서요.
예.
달라지지. 저럴 수 없겠어?
네.
없지.
참 잘 됐어요, 윌슨 아저씨. 아저씨랑 같이 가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아니, 너도 가는 거냐? 아니, 그건 자신 없구나.
예?
데니스가 얼마나 오늘을 기다렸는지 몰라요. 아이를 성장시킬 수가 있어야죠.
네?
잘 부탁합니다.
네.
걱정 마세요, 아빠. 아빠랑 가는 것보다 더 신날 거예요.
지금요.
예감이 좋지 않아. 내가 세상에서 가장 비싼 공짜 입장권을 얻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닐까?
예. 예. 끊을게요.
어서 가요, 윌슨 아저씨. 좋은 자리를 잡아야죠.
끊을게요.
기다려라, 데니스. 그러다 서로 잃어버릴라.
예.
아, 또 여기 있어요?
다른 거 보는 거야.
데니스, 가...
나가서, 나가서, 나도, 나도 훔치자.
이런 건 재미없어. 이런 춤은 텔레비전에서도 많이 봤는걸. 그래도 저런 건 처음일걸?
음. 음.
와, 윌슨 아저씨가 스케이트를 잘 타시는 줄은 몰랐어. 스케이트도 신지 않았으니까 더 어려우실 거야. 놀랐어. 오랫동안 옆집에 살면서도 저런 모습은 처음 봐. 역시
돌아간다, 야. 잘 간다.
천천히 가야 된다. 천천히.
음.
조금만 빨리 되면 그거 된대.
네 생각에 억수로 천천히 간다 생각해야지.
간다 생각해도 흔들린대.
그래.
하지 말라고. 언제 다 일어난 거야?
엄마.
세상에.
아, 이거 미안 그거다. 그거 아이가 동전 같은 거로 이래갖고 올라갈 거라는 거 맞지? 동전 동전 위에 서갖고 이렇게 그 로드마로 서갖고 그러지? 맞지?
혼자.
그래.
모르겠다.
모르기는 참 옛날 가방 거다 이거.
여보, 몇 편까지?
그래. 아, 맞다. 옛날에 테레비 했다 아이가 이거. 그라운드 그래. 슈퍼 그라운드.
엄마, 안녕하셨어요? 저도 오늘 가구민의 특보를 받겠어요. 모든 나무들을 가득히 빛나는 모래를 찾으러 갈 거예요.
저게 가브리엘의 숲인가?
맞아.
그들이 가브리엘의 숲에 도착하는 건 시간 문제니까.
맞아. 난, 난 너는
쓸데없는 성가하지 마라.
나 하나 거고 야.
레밀리우스에게는 이미 다른 임무를 줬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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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찍어보고 왜 두드리 이것도.
다른 임무라니, 가브리엘의 숲이라도 발견했단 말입니까? 그렇다. 그뿐만 아니라 이미 멸종된 것으로 알려진 매직 달팽이까지도 발견했다.
네? 놈들이 매직 달팽이를 얻는다면 세계 숲을 부활시킬 수 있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역겨워. 안 되겠다.
자하라 톡시. 자하라 톡시. 나와라 사이조!
일이십니까, 레밀리우스?
어서 와라 사이저. 큰귀 부족 일행이 가브리엘의 숲으로 가고 있다. 넌 내 마음에 들었다.
어디서 손 뜯어갖고 얘기야.
저 놈들이 마법을 쓰고 있구나.
우와.
내가 할 말이야. 넌 누구냐?
우린 이 숲을 지키는 틴 부족이다.
나는 허락 없이 여행자?
물러간다.
이것은 마왕의 부하들이 들어올 것이 아니야. 물 한 모금만 마시고 즉시 떠나도록 해라.
에, 물론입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자, 아, 물 잘 마셨어. 아, 시원하다.
숲 주변은 모든 것이 죽었는데 이 숲만 푸르고 싱싱해.
운다.
이 숲엔 뭔가 신기한 게 있는 것 같아.
아야.
들어가기도 전에 겁부터 먹게.
야, 생일 좋다.
아이, 엄마 더 먹고 아이 갓난애기야. 나만 잡았다. 뭐야? 아이, 야. 그렇게 갑자기 멈추면 어떡해? 저걸 봐. 어?